예, 안녕하세요. 좋은 생각입니다. 오늘은 아침에 새벽에 일찍 아침부터 저쪽 서쪽을 갔다가 동쪽으로 왔다가 아니고 잠실을 갔다가 사무실 왔다가 그 다음에 백련산에 가서 라이딩 영상도 찍고 그러고 나서 또 고척돔을 갔다가 다시 사무실 왔다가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다가 저녁 12시, 지금 거의 1시가 다 됐는데 야식이 생각이 나서 주문을 했는데 제가 처음으로 이런 거에 이벤트에 당첨이 됐다고 해서 음식을 받았습니다. 처음으로. 먹방을 찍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, 자, 보시면 아무튼 자, 보이시나요? 예, 이렇게 치킨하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, 예, 이 바베큐. 요게 예술이에요. 이게 예술입니다. 이게. 그리고 치킨집에서 개인적으로 쪽갈비가 안 하는데 이 브랜드, 이 치킨 쪽에서 새로운 업체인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희 중곡동에서 먹는 업체인데 쪽갈비에 미치다 갖고 쪽갈비와 치킨, 그 이제 오븐에서 구워낸 훈제 치킨이라고, 이게 이제 보시면 오븐에서 이게 보이시죠? 오븐에서 닭 날개. 근데 진짜 색다른 치킨 메뉴예요, 이게. 그래서 저희가 시켜 먹는 건 어떻게 시켜 먹냐면, 늘 시켜 먹는 메뉴는 요거 닭, 이게 이제 그 오븐에서 익힌 걸 매운 양념을 아주 아주 매운 건 아닌데 맛있게 매운 양념하고 이거하고 이 날개하고 시켜 먹고 추가로 요 감자튀김을 이렇게 가져오는데, 이걸 먹는 먹방은 뭐 많은 사람들이 하니까 저는 이제 이 메뉴에 대해서만 알려드리고, 이 브랜드 한번 꼭 시켜서 드셔보세요. 메뉴가 그 브랜드가 쪽갈비에 미치다, 배달의 민족에서 주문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가끔가다 이런 이벤트를 해요. 지난번에도 이제 이벤트성으로 이제 큰 건 아니어서 저도 이제 뭐 이렇게 영상을 찍거나 그러진 않았는데, 뭐였냐면 이제 감자튀김이어서 조금 이제 싸다 보니까 그냥 감사히만 먹었는데, 요번에는 좀 푸짐하게 주셔가지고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이제 메뉴는 쪽갈비에 미치다 검색을 해보시면 나와요.
그리고 진짜 한번 드셔보시고 주변에 추천했을 때, 아니면 제가 저 손님하고 같이 와서 배달을 시켜 먹었을 때 먹어본 중에 5분이 오셨다면 6분이 만족하고 가실 정도로, 예, 상당히 좋은 메뉴입니다. 그래서 요 메뉴의 이벤트 당첨 너무 감사드리고요. 맛있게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쪽갈비에 미치다 힘내시고 대박 나십시오. 감사합니다.